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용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송암리에 위치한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주택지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소나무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강릉 경포대가 7분밖에 걸리지 않고 강릉 IC도 7분, 그리고 강릉 KTX역이 10분밖에 걸리지 않는 아주 양호한 교통망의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주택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258평이 되겠습니다. 도로는 4m 아스팔트 도로로 잘 포장되어 있고요. 전기, 상수도 시설 모두 들어와 있습니다. 본 부동산으로부터 경포대 바닷가까지는 7분 거리, 그리고 강릉 IC까지는 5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강릉 KTX역까지도 10분밖에 걸리지 않는 양호한 교통망에 있는 부동산인데요. 저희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있는 거리로부터 한 400m, 500m 밖에 떨어져 있지 않는 저희 마을에 있는 부동산입니다. 자, 토지 지적도 경계선입니다. 여기 포함되어 있는 도로도 이 토지 258평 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이제 축대를 쌓아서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좌측에는 이미 건축물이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외롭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 저 끝부분에는 맑은 계곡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계획관리지역 258평 되겠습니다. 1년 4계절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요. 아주 주변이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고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러한 전원주택지입니다. 본 부동산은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가 되겠고요. 교통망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송암리에 위치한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주택지입니다. 위쪽에도 도로가 있고요. 바로 저쪽 아래에도 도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도 전원주택이 3채, 5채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요 산 너머에도 바로 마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강릉 경포대 바닷가도 7분밖에 걸리지 않고 강릉 IC 5분, 그리고 강릉 KTX역 10분 정도 아주 양호한 교통망에 있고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전원주택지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많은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약속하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